칼슘.
음.
무슨 무슨 약 주는 거야?
이거 이거 다 쓴 대로 주는 거야.
쓴, 쓴 대로가 뭔데?
써놓은 거. <laughs> 써주면.
쓴 대로가
예, 쓴 대로. 이거, 이거 다.
탄저병이네.
예. 난 써달라고 그래. 그 나중에 하루만 지나면은,
잊어버려서.
예, 잊어버려. 잊어버려. 어떤 게 어떤 건지 몰라. 써주세요. 그래.
그것도 탄저병이네.
한 수저요.
이건 고추나방.
음.
이거는 고추 충치포? 벌레, 벌레인 것 같은데?
진딧물 약인데 좀 끈적여.
그거, 그건 진딧물약.
응.
약이 다 들어가네.
그래.
한 번 줄 때마다 계속 하나씩은 다 섞어서 줘야 되네.
음. 그래야 돼. 나는 진딧물도 그래서 안 났어. 올해. 안 나고 좋아. 했어, 이제. 이건,
그건 또 뭐야? 고추 낙과 그만.
음.
고추 안 떨어지게 하는 약인가 보다.
음.
별놈의 약이 다 있네.
빨가지는 약도 있어.
아, 고추가 빨개지는 약도 있다고?
약만 주면은 그냥 싹 빨가지는 약이 있어.
그게 그런 거는 못 쓰지.
이 장사하는 사람은 판대요. 그렇게 가져.
아, 그렇게 해서.
예, 그래가 얼른 안 불구니까. 요새 물고추 한 마리에 한 가마에 저기래요. 십오만 원.
아싸, 이거, 엄마, 이 걸름망 들어가야 돼.
응? 참.
막, 됐어요?
예, 됐어.
아까 고추가 목까지 자랍니다. 목까지. 오늘 고추 약을 주고 있고요. 줄을 가지고. 어휴, 야, 오늘 고추가 이렇게 크냐? 오백 개에 이십 리터 약통으로 세 통을 준대요. 뭐 칼슘, 영양제, 진딧물약, 뭐 탄저병 여러가지 섞어가지고 약을 주니까, 다른 집은 오늘 돌아다녀 보니까 키가 우리 집 고추 반만 해요. 반. 허리 정도 차는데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목까지 차죠. 이게 고추 종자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우리 어머니가 매년 이렇게 고추를 잘해요. 이게 당조고추인데 당조고추도 빨개지네요. 아이, 그만 좀 잡아당기지. 양쪽을 주려니까 고추를 어제 따셨어요. 한 세, 아니, 아니, 아니야. 한 세 자루, 네 자루 정도, 예, 따신 것 같아요. 아까 영상을 찍었는데 굉장히 올해 고추가 굵고 굉장히 잘 됐어요. 일단은 비가 안 오니까 병충해에 좀, 어, 덜 노출된 것 같아서 올해 고추는 그렇게 망했다는 소리를 들은 게 없어요. 근데 일단은 우리 고추는 키가 크고 또 많이 열리고, 어휴, 마음껏 다 한 것 같아요, 올해. 자, 고추 오백, 오백 그루 어머니 세 통 주셨다는데 저는 두 통으로 끝냈습니다. 두 통도 남았어요. 그래서 선 좀 정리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긴팔 입을걸. 자, 약 다 줬고요. 고추가 뭐 진짜 잘 됐어요, 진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